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새희망 부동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라비아 인쇄공장 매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팔탄면 구장리, 대지 960평, 건물 331평, 가설건축물 약 80평, 매가는 33억입니다. 소개하는 공장은 전기 600kW 대용량 사용하는 그라비아 인쇄공장인데요. 플라스틱 사출공장, 압출공장 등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, 산업관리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. 건축물은 공장 등록 가능한 공장이고요. 공장 건물 1동은 174평, 층고 8m, 출입문 스크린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2동은 110평 중 1층 공장 80평, 1층 사무실 30평, 2층 기숙사 방 4개가 있습니다. 3동은 약 11.5평으로 창고로 사용 중이고요. 공장 건물 뒤쪽은 야산이어서 24시간 공장을 가동하여도 민원이 없는 공장입니다. 2018년 사용 승인된 건축물로 준신축급이며 층고가 높아 1동과 2동 사이의 마당을 가설천막으로 약 80평 연결하여 적재 공간으로 알뜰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82번 국도 4차선에서 진입하며 조암IC, 팔탄IC 10분 거리이고 구장 사거리에 공구상가, 은행 등 편의시설도 인접거리에 있습니다. 화성시 팔탄면 구장리 인쇄공장, 대지 960평, 건물 331평, 가설 80평, 매가 33억. 이 물건에 궁금한 사항은 새희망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. 새희망 부동산은 화성지역 공장, 토지, 전원주택 등 전문 부동산입니다. 원하시는 물건을 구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를 주세요.